안녕하세요. 팀오토알브이 서우정 팀장입니다. 오늘은 퇴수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좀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가보시고요. 자, 오늘 찍을 모델은 팔로미니 183 모델을 기준으로 할 테니까 다른 모델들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먼저 카라반 실내를 보시면 여기 water pump 스위치와 가스 온수기 스위치가 켜져 있는데, 일단 water pump 스위치를 꺼주시고요. 온수기도 꺼주시고, 눌러보니 이제 fresh water 자, 다 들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먼저 외부 드레인을 하기 전에 실내에서 압을 한번 빼주셔야 돼요. water pump를 끄셨으니까 자, 수도를 개방해서 압이 없어질 때까지 놔두셔야지 외부에서 퇴수를 할 때 물벼락을 안 맞아요. 자, 보시면 이렇게 스티커로 low point drain이 있고 fresh water drain 이렇게 있어요. 먼저 fresh water drain을 이제 청수 탱크입니다. 청수 탱크 드레인을 카라반 하부에서 먼저 열어주시고, fresh water drain을 열어주시고, 다음 이제 low point drain, 자, 냉수 쪽, 온수 쪽 두 개를 개방을 해주시고, 그 다음 자, 온수기를 열어주시고요. 온수기를 열고 위에 압력 밸브, 이 압력 밸브를 공기가 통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세로로 세워주세요. 자, 소리가 나죠 지금. 컷하고, 자, 지금 low point drain에 물이 이제 다 빠졌습니다. Low point drain에 물이 더 이상 안 나올 때 이제 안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와서 자, 싱크대의 경우 냉수 온수 중앙으로 해서 이제 개방을 해주시고요. 자, 소리가 들리시나요? 수전을 개방하게 되면 진공으로 잡혀있던 잔수들도 low point drain으로 빠지게 돼요. 보시면 이제 샤워기도 마찬가지 양쪽 다 개방을 해주시고요. 샤워 줄 보면 이렇게 꼬여 있는데 이 부분에 물이 차 있을 수가 있어요. 샤워 호스는 자, 여기를 풀어서 샤워 호스 물도 빼주시고, 자, 여기 변기 보면 변기에도 물이 가득 차 있죠. 지금 변기에도 페달을 밟아서 자, 물이 더 이상 나오지 않을 정도에서 펌핑을 이렇게 몇 번 해주시고요. 그 다음 다시 잠그겠습니다. 다시 잠그고 워터 펌프를 다시 한번 돌려주세요. 워터 펌프를 돌린 상태에서 자, 수전, 냉수 쪽 개방, 자, 온수 쪽도 개방, 다시 닫아 주시고요. 샤워기도 다시 이제 개방, 한쪽씩 한쪽씩 이렇게, 자, 이렇게 개방을 해주시고, 변기도 다시 펌핑을 해주시고, 예, 워터 펌프는 다시 끄겠습니다. 워터 펌프는 끄고 다시 수전은 또 개방, 샤워기도 양쪽으로 개방. 자, 이 상태에서 이쪽, 네. 자, 보시기 편하라고 일단 판을 다 걷어내 놓은 상태고요. 여기 보시면 자, 청수 탱크가 있고 청수 탱크 밑에 쪽으로 워터 펌프하고 연결되는 밸브가 하나 있어요. 네, 밸브 보이시죠? 이 밸브는 지금은 청수 탱크에서 워터 펌프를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거고, 자, 밸브를 이쪽으로 돌리게 되면 청수 탱크에 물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자, 이 호스를 따라가 보면 이렇게 별도로 하나 나와 있는 게 있죠. 자, 여기에 마개가 있고 풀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이제 겨울에 부동액을 주입할 수 있는 곳이에요. 밸브를 이 호스 방향으로 돌려놓은 상태에서 부동액 쪽에 호스를 집어넣으시고 워터 펌프를 돌리게 되면 물탱크하고 상관없이 자, 수도 라인으로만 부동액이 다 하나씩 골고루 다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자, 단지 요거를 사용하실 때는 여기 온수기 뒤에 보면 온수기에도 밸브가 아래 위로 있어요. 밑에 냉수, 온수. 이 밸브들도 자, 잠궈 주셔야 됩니다.
네, 온수 냉수 밸브를 둘 다 잠근 상태에서 이렇게 돌리게 되면 온수 탱크도 물이 차는 게 상관없이 워터 펌프에서 자, 여기 이렇게 넘어가면 온수기로 가는 물이 온수 탱크로 들어가지 않고 이렇게 바로 바이패스로 다 통 연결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온수 탱크에 물도 안 들어가고 청수 탱크에도 물이 안 들어가고, 여기서 이제 짠, 물을 다 빼셨으니까 온수기, 청수 탱크죠. 청수 탱크 워터 펌프 라인을 따라가 보면 이렇게 필터가 하나 더 있습니다. 필터를 빼시고요. 필터에도 이렇게 잔수가 있습니다. 잘 깨지니까 이 필터를 잘 관리하셔야 돼요. 버려주시고 또 워터 펌프 한번 살짝 돌려봐 주시고, 살짝 돌리고 다시 꺼주시고 다시 체결을 하겠습니다. 네. 체결을 하고, 다음 마지막으로 자, 여기 싱크대 하단을 한번 보시죠. 싱크대 하단을 보면 자, 이렇게 트랩이 있습니다. 이렇게 뭐 냄새나 이렇게 냄새 방지를 위해서 트랩이 있는데 트랩 부분도 풀어주시고, 자, 두 군데를 이렇게 풀어주시고, 자, 이렇게 트랩을 빼보시면은 밑에 물이 가득 차 있죠. 자, 이 물도 버려주시고, 버린 다음에 다시 조립을 해주시고요. 이 트랩 같은 경우에는 만약 부동액을 돌리셨으면 굳이 안 버리셔도 상관이 없어요. 여기 부동액이 차 있을 경우에는. 지금 183 모델 같은 경우는 싱크대에만 이런 트랩이 되어 있는데, 이제 다른 모델들 보면 뭐 세면대가 있거나 샤워실 주변에도 이런 트랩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 같이 빼주셔야 돼요. 이런 부분들은.
그리고 켜졌는지 확인을 하고, 이제 제일 중요한, 항상 보면 이제 변기 밸브가 동파가 자주 일어나요. 지금 물을 다 빼셨으니까 변기 뒤쪽을 보시면 여기도 호스를 이렇게 손으로 풀 수가 있어요. 돌리면 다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자, 뺐습니다. 지금 물은 안 나오는데, 자, 이 상태에서 페달을 이렇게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그럼 몇 방울 나오죠. 또 페달을 밟으면 밟을 때마다 조금씩 나오는데, 이럴 땐 밑에 걸레를 받쳐주시고 물을 받은 경우에 페달을 밟은 상태에서 이 밸브 위쪽을 보면 하얀색 호스가 있어요. 여기 하얀색 호스가 있습니다. 이거 말랑말랑해요. 이 하얀색 호스를 손으로 이렇게 주무르듯이 이렇게 좀 눌러보세요. 지금 물이 쭉쭉 나오죠. 자, 이렇게 펌핑을 해서 밸브에 찬 물이 이렇게 다 빠지도록. 자, 됐습니다. 이제 더 이상 안 나옵니다. 자, 이런 상태로 놔두시면 이제 변기 밸브 동파도 많이 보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카라반 퇴수는 어렵지 않습니다. 해보시면은 금방 하실 수 있으니까 다들 올겨울에는 동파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한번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